단순 삐끗한 줄 알았던 발목이 사실은 인대가 완전히 끊어지는 손상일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손상의 정도에 따라서 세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서 하는 관절경 수술, 이런 경우에도 일단 무조건 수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관절 이슈의 정형외과 전문의 정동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발을 헛디뎌서 발목을 삐끗하거나 접질리는 경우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겁니다. 운동 중이든 평소 길을 걷다가든 누구에게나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부상인데요. 그런데 말이죠. 이 단순 삐끗한 줄 알았던 발목이 사실은 인대가 완전히 끊어지는 손상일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제 발목 인대가 완전 끊어진 경우 과연 수술이 꼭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전문의 입장에서 단계별로 정확하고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발목을 접질렀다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대가 늘어났다, 인대가 찢어졌다라는 표현은 사실 의학적으로 이제 손상의 정도에 따라서 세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손상은 인대가 미세하게 상처가 생긴 정도, 흔히 우리 늘어났다라는 표현하죠. 가장 가벼운 단계로 통증과 부종은 있지만 인대가 이제 끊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며칠에서 한 일주일, 길게 한 이 주일 정도 지나면서 안정 처치만으로도 회복이 좋아지는 거죠. 어, 둘째는 이제 이도 손상이에요. 이도 손상은 인대가 이제 부분 파열, 전체가 다 찢어지진 않았지만 일부 조직들이 찢어진 경우 파열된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통증과 부종이 좀 더 커지고 때에 따라서 발을 디딜 때 불안정, 흔들거리는 느낌도 생길 수 있고 아파서 딛기가 좀 힘들어지는 순간이죠. 보통은 이제 비수술적 치료, 이제 보존적 치료라고 얘기를 하죠. 주사나 재활운동, 물리치료 이런 걸 통해서 좋아질 수가 있는 부분이고, 대부분 좋아지는 데까지 짧게는 한 삼, 사 주, 길게는 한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걸릴 수 있고 중간중간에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이제 삼 도 손상이에요. 삼 도 손상은 우리 발목을 이루고 있는 인대가 완전히 끊어져서 연결성이 없어진 경우를 삼 도 손상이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가장 심각한 상태로 발목이 이제 느슨해지거나 계속 접질리는 느낌이 반복될 수 있고요. 이런 경우에도 일단 무조건 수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상태에 따라서 일정 기간 보조기 착용, 깁스 고정 이런 걸 하면서 경과를 보면서 재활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좋은 경우에 이제 수술을 결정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거죠. 우선 인대를 다친 직후에는 제가 라이스 요법이라는 걸 시행을 합니다. 라이스라는 거는 이 앞글자를 뽑아서 만든 건데, 첫 번째는 이 rest, 안정입니다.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억지로 걷거나 운동을 하게 되면 손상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이틀에서 사흘, 그리고 인대 손상이 더 큰 경우에는 한 이 주, 삼 주까지도 충분히 쉬어줄 수 있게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는 I, 아이스, 얼음찜질이에요. 하루에 한 두세 번씩 시간적 여유를 가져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얼음찜질을 해주면 부종과 붓기가 빨리 가라앉기 때문에 결과를 좀 빨리 좋게 만들 수가 있고요. C는 컴프레션, 압박입니다. 붕대, 테이핑으로 이 부위를 살짝 쪼아줌으로써 부종을 막고 통증을 잡아주고 고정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거죠. 단 너무 세게 감게 되면 또 다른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느슨하게 감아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는 elevation입니다. 거상. 우리 누워있을 때 다리를 이 심장 높이보다 높게 올려주면 이 밑쪽에서 부어있는 부분들이 아래쪽으로 빠질 수 있게 혈류순환이 개선되고 붓기가 빠지게 됩니다. 이런 네 가지 원칙만 잘 지켜주셔도 첫 번째 일 도 손상이나 이 도 손상은 빠르게 회복하고 증상을 좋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인대 손상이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초기 대응이에요. 많은 분들이 어, 조금 접질렀는데 괜찮겠지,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이렇게 이제 방치되게 되면 손상이 충분히 회복되지 못하고 안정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만성적인 발목을 접지르게 되는 불안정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불안정성은 단순히 이제 다시 접질리고 삐는 정도에 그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서 관절의 지속적인 마모, 그리고 또 충격을 받으면서 결국 관절염으로 진행할 수 있고, 그 접질리는 과정상에서 골절이 또 생기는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특히 이제 이 반복적으로 발목을 접질렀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전 손상이 충분히 회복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고, 이런 경우에 진짜 만성 손상으로 진행을 한 거기 때문에 초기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결국에 이 사소하게 보이는 손상이라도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되고 초기에 적절한 어떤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장기적인 안정성과 기능을 회복하는 데 가장 중요한 핵심적 요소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인대가 완전 끊어진 이 삼 도 손상인 경우에는 무조건 또 수술을 해야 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어, 인대가 끊어졌다고 해서 무조건 수술로 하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환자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상태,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가, 이전에 얼마만큼 안 좋았는지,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판단이 돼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판단을 했을 때 괜찮은 분들은 이 비수술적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회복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깁스나 보조기를 한 삼 주에 정도 이제 착용을 하고, 그 이후에 전문적인 재활과 물리치료, 그리고 강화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인대가 이제 안정적으로 회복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경우에는 꼭 수술을 한 번쯤은 고민을 해봐야 돼요. 발목이 자주 헐거워져서 반복적으로 접질렀던 이 불안정성이 있는 사람이 또 다친 경우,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우리가 보존적 치료를 했는데도 계속 아프고 불편하고 접질리는 증상이 반복되는 경우, 검사를 했을 때 인대뿐만 아니라 골절이 있다든지 연골이 같이 다쳤다든지 이런 다른 구조물의 손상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수술적 치료가 좀 필요할 수 있고요. 특히나 이제 운동선수처럼 활동량이 많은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은 어, 빠른 회복과 정확한 어떤 기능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 그리고 복귀가 중요한 사람들은 초반부터 바로 이제 수술적 치료를 선택해서 어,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어, 종합해 볼 때 이 중요한 거는 결국 이 인대가 찢어졌다라고 해서 무조건 수술하는 건 아니고 경과를 관찰하면서 단계적인 접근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정확한 진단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발목 인대 파열의 대부분 어떤 많은 환자들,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들은 이런 보존적 치료만으로도 회복이 잘 되기 때문에 정확한 평가만 있다면 합병증 없이 잘 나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수술적 치료는 끊어진 인대를, 인대를 정확하게 잘 이어서 꼬매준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목적은 다 똑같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절개 수술, 조금 우리 인대를 직접 눈으로 관찰을 하고 꼬매주는 방법하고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서 하는 관절경 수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절개 수술은 육안적으로 병변을 확인을 해서 직접 인대를 봉합을 하는 거고요. 주변에 뭔가 이제 만성적인 요소가 많아서 동반질환이 있다든지 또는 뼈 조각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제거할 때, 이런 경우에는 시야 확보가 좋고 손상된 구조물을 정밀하게 다룰 수 있는 이 개방적 술식이 좋고요. 단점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절개가 크기가 조금 있다 보니까 흉터라든지 감염, 유착에 대한 신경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내시경 수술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 최근에 많이 시행되고 있는 이제 관절 내시경 수술은요, 구멍을 한 세 개 정도 뚫어 가지고 이 안쪽에 특수 기구를 삽입해서 이제 봉합하는 방법이죠. 이 수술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절개 부위가 거의 없다시피 하다 보니까 연부조직 손상이 작고 회복에 있어서 빠르고, 그리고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통증이 이제 좀 작기 때문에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빨라서 요즘 선호되고 있는 방식이 있긴 하죠. 그리고 내시경을 집어넣어서 관절 내부에 있던 다른 손상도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연골 손상이나 다른 문제들도 한 번에 확인하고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점인 경우에는 어, 급성 파열이 심하게 생긴 경우에는 이런 조직 자체가 제대로 남아있지 않고 시야가 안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시경을 이용해서 봉합하기에는 좀 어려운 경우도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절개 부위가 작으니까 미용적 측면에도 상당히 또 좋은 요소가 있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더 많은 긍정적 평가를 받아서 내시경 치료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수술적 치료는 결국 어떤 게 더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어, 그렇기 때문에 환자의 상태, 부위, 그리고 이전에 어떤 다쳤던 여부 같은 모두 종합적 판단을 통해서 이 절개를 할 것인지 관절 내시경 수술을 할 건지에 대한 방법이 결정이 필요할 수 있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자면 일 도, 이 도 손상은 대부분 이제 비수술적 치료만으로 상당히 결과가 좋게 회복이 가능합니다. 적절한 고정과 휴식, 그리고 운동치료, 물리치료만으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삼 도 손상은 즉 이제 이 인대가 완전히 끊어진 경우에도 무조건 수술이 필요한 것은 아니고 경과가 좋은 쪽으로 이끌기 위해서 초기에는 보존적 치료를 먼저 시도해보고 경과가 안 좋은 사람들은 이제 수술적 치료를 할 수 있는 것도 이제 하나의 원칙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결국 수술적 방법은 절개술, 관절경 내시경 수술 전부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에 맞춰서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손상 직후의 조기 대응, 이 라이스 원칙을 꼭 지켜주시는 거랑 내 손상을 너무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이 전문의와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목을 다친 순간 이 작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이후의 관리와 치료가 평생의 관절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지금 불편감을 겪고 계시다면 혼자 참고 견디기보다는 꼭 전문가와 상담을 해보시기 권해드립니다. 다음에도 건강하고 믿을 수 있는 정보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힘내쇼티비의 정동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